민족 의술입니다. 오늘은 끝장 처방 남성의 고민, 바로 전립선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전립선염은 일반 남성이라면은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은 다 한 번씩은 겪어가는 가는 병이죠. 네, 반드시 우리가 이 병을 알아서 건강한 삶을 유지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끝장 처방 전립선염. 이 처방은 원래는 상한론의 장중경이라는 한대의 중국 사람이 만든 처방입니다. 우리가 한방을 공부하신 분이라면 장중경을 모르면은 아주 간첩이라는 말도 있듯이 장중경의 처방은 너무나도 귀하고 한방의 가장 기초가 되고 한약 처방의 기초가 되는 바로 책이 바로 장중경이가 만든 상한론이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 우리가 신, 에, 팔미환이라는 처방이 있는데요. 그래서 팔미환은 우리가 여기서는 우리가 가미, 재성, 신기환이라고 말씀 나와 있는데요. 이 신기환이라는 이 말이 팔미환이랑 똑같은 말이죠. 그래서 가미, 재성, 신기환, 만성 전립선염. 그래서 바로 팔미를 가감해서 만든 전립선 처방입니다. 이, 이 팔미환은 전립선에 아주 광범위에 활용하고요. 효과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나 그 온방대로 처방하면은 제대로 된 효과를 볼 수 없습니다. 이 처방은, 오늘 이 처방은 다년간 경험을 통해서 만들어진 신기관을 통해서 만들어진 만성 전립선염 통치방 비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하나 설명해 나가겠습니다. 처방 보시면 생지황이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 숙지황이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 그다음 복령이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 토사자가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 그다음 차전자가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 그다음 천우술이 육 그램에서 십오 그램. 여기서 우리가 우수, 대부분 우리 관절염 환자들이 우술을 많이 드시, 드시죠. 천우술이라 하면은 우리 중국의 지방의 우술을 이야기합니다. 예, 천이란 이 천자는 사천성에 있는 우술을 의미합니다. 굳이 사천성의 우술을 안 쓰더라도 일반 우술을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산수유 삼, 삼에서 십 그램, 택사, 택사가 삼에서 십 그램, 단피가 삼에서 십 그램, 육계가 삼에서 십 그램. 육계, 우리가 보통 육계를 우리가 일반인들은 어, 계피라고 합니다. 예. 그 다음에 제부편, 이 제부편은 우리가 부자입니다. 부자는 생부자를 쓰면 독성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제부자라는 것은 법제를 한, 다시 독성을 없애서 만든 우리가 부자를 제부편이라고 하고, 하고 법부자라고 합니다만은, 이때 에, 보통 한약방이나 한약재를 사시면은 생부자를 주지 않습니다. 생부자는 어, 사고가 많이 나기 때문에요. 그래서 에, 법제된 부자가 요즘엔 자주 어, 거의 팔고 있기 때문에요. 그 사셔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삼에서 십 그램, 황백이 삼에서 십 그램, 그 다음에 산약이 구에서 이십 그램, 두충이 육에서 십이 그램, 황기가 십이에서 이십오 그램. 이게 전체로 해서 그러니까 탕제로 바로 끓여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 처방은 예, 바로 서두에 말씀드렸지 팔미환의 기초를 둔 전립선염에 아주 특효를 두고 있습니다. 전립선의 근본 원인이 크게는 신장의 에, 양이 해서 생긴 거하고, 그 다음에 간의 습열에 의한 것하고, 그 다음에 어혈로 인한 에, 방광 쪽에 어혈이 막혀서 이제 어떻게 보면 방광의 그 더러운 쓰레기가 막혀서 생긴 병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을 통틀어서 만든 처방이 바로 팔미환 가감, 아, 가미, 에, 가미 재생 신규환의 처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그 효능이요, 온부신양, 다시 말해서 신장의 양을 돋궈서 따뜻하게 해서 치료한다. 그 다음에 습열을, 에, 층리 습열이 아닌 습열을 빼서 깨끗하게 한다. 그리고 활열화는 어혈을 빼서 바로 피를 생성해서 하는 처방이다 해서 이 세 가지의 효능이 다 들어있습니다. 원래 팔미환은 온부신양의 약입니다. 이 두 가지 뒤에 있는 약은 조금 팔미환이 떨어지죠. 그러나 이 처방은 전립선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 청열 이습약과 활열어혈약이 같이 가미해서 만든 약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주치는 만성전립선염 아주 특효입니다. 자, 어, 임상, 임상 어떤 어, 중국의 의사가 임상 결과 실제 사례를 에, 써놨는데요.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어, 치료 열여덟 명의 환자를 치료한 결과 에, 보통 이 환자들이 이 약을 먹기 전에 에, 양방의 항생제나 기타 에, 한약을 에, 먹었는데 효과가 없었던 거죠. 팔정산, 여기서 팔정산이라는 약이 있는데요. 한방에. 이 팔정산은 바로 청열, 청열 리습제의 주요한 약물입니다. 그래서 팔정산을 먹였는데 효과가 없었다. 근데 이 본방을 치료로 치료했는데 보통 육 일에서 이십, 이십, 이십 일 정도 드시니까 완치가 됐다. 이런 임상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듯이 우리가 가미 제, 재성 신기환은 만성 전립선에 아주 중, 중요한 약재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에 현대인들, 우리 남성분들 고민 에, 너무 힘드신데 잘 치료받아 가지고요, 어, 건강한 생활을 하셨으면 되겠습니다. 근데 반드시 우리가 악법도 법이다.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서 치료하시기 바랍니다. 각각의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기 때문에 약의 효과도 많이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가 의사와 상담하시고, 예, 또, 또 우리가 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도 대한민국 의료법을 지켜야 되게 되지 않겠습니까? 반, 그래서 의사와 상담하시고 이 약을 처방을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전립선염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또 귀한 치료 방법, 다른 어, 처방을 가지고 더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꼭 한국 의료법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